AI 일상생활에 AI 자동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에이아이가 바꾸는 우리의 내일, 일상생활의 혁명이라는 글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인공지능이 앞으로 당신의 하루를 정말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잠들 때까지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그리는 내용이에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이 자료가 재밌는 게 에이아이가 그냥 뭐 기술 발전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 사는 방식 자체가 어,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다.
음,
이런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어요.
음.
특히 개인한테 맞춰서요.
개인 맞춤형. 그게 핵심인 것 같네요. 마치 개인 비서처럼 움직인다고 하니까.
네, 맞아요. 당신의 취향이나 뭐 상황 같은 걸 에이아이가 배우고 예측해서요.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아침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글 내용을 보면 에이아이가 수면 패턴을 분석해서 제일 좋은 시간에 딱 깨워준다면서요.
네, 그리고 스마트 홈 기능들이 알아서 뭐 온도나 조명 같은 걸 조절해주고요.
어, 일어나면 이미 다 쾌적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거군요.
그렇죠. 거기에 AI 바리스타가 당신 취향에 딱 맞는 커피 내려주고, 네, 심지어 AI 냉장고가 그날 그날 식단 제안까지 한다고 해요.
오, 커피까지요?
뭐 MIT 테크놀로지 리뷰에서도 AI 침대가 수면질을 높여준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단순히 편리한 걸 넘어서네요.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에이아이가 단순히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당신한테 뭐가 필요할지 미리 예측하고 딱 준비를 해준다는 거죠.
예측이요?
네. 예를 들면 뭐 피부 상태 보고 어, 오늘 날씨 이러니까 이런 스킨케어 쓰세요 하고 추천해주거나 옷차림 가지고 제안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루 시작을 아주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와, 아침부터 정말 다르네요. 그럼 출근길은요? 이것도 엄청 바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율주행차가 이제 점점 흔해지면 차 타고 가는 시간이 더 이상 그냥 이동 시간이 아니게 되는 거죠.
아, 그 안에서 다른 걸 할 수 있으니까.
네, 뭐 일을 하거나 쉬거나. 그리고 도시 전체적으로는 에이아이가 교통 흐름을 쫙 관리해서 최적화해주고요.
포브스 기사 보니까 이게 교통 체증이나 사고율을 진짜 확 줄일 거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개인 차만 그런 게 아니라 대중교통 시스템도 AI 기반으로 훨씬 효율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대중교통도요? 어떻게요?
뭐 예를 들어서 수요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배차 간격을 조절한다던가 아니면 여러 교통수단을 막 엮어서 당신한테 제일 좋은 경로를 추천해주고 예약까지 한 번에.
와, 그럼 진짜 출근길 스트레스가 많이 줄겠는데요. 그냥 이동 시간이 아니라 뭔가 전환점이 되는 느낌?
네, 맞아요. 생산적인 시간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죠.
업무 환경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이것도 에이아이랑 같이 일하는 게 중요해진다고.
그렇죠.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서도 분석하기를 에이아이가 뭐 데이터 분석이나 보고서 초안 작성 같은 걸 도와주면 사람은 좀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회의록 정리해주고 다음 할 일까지 제안해준다고 하니까 정말 비서네요, 비서.
근데 이게 단순 비서를 좀 넘어서는 개념인 것 같아요. 뭐랄까, 협업 파트너?
협업 파트너요?
네. 예를 들어 마케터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타겟 고객 분석해주고 광고 문구 초안 같은 거 만들어주고, 디자이너면 디자인 옵션 여러 개 제안해주거나 사용자 피드백 분석해주고 이런 식이죠.
아, 그럼 진짜 같이 일하는 느낌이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이런 변화 속에서 당신은 그럼 어떤 능력을 더 키워야 할까?
음, 그렇네요. 생각해볼 문제예요. 퇴근하고 나서는요, 저녁 시간이나 주말 같은 여가 시간도 에이아이 덕분에 더 좋아질 수 있다면서요?
네, 더가디언지 같은 데서는 에이아이가 단순히 취향에 맞는 컨텐츠 추천하는 걸 넘어서 당신이 아예 몰랐던 새로운 관심사를 발견하게 도와줄 수 있다고 평가하더라고요.
오, 새로운 관심사 발견이요? 그건 좀 신선한데요.
네, 뭐 영화 볼 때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배경 정보를 준다거나 아니면 개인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짜주거나.
운동 프로그램까지 에이아이 튜터랑 평생 학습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렇죠. 이걸 좀 더 크게 보면 에이아이가 당신의 자기 개발이나 경험 확장을 위한 되게 강력한 맞춤형 도구가 되는 셈이에요.
뭐 언어를 배우든 요리를 배우든 다 개인한테 딱 맞춰서 지원해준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사람들과 관계 맺는 방식도 달라질 수 있다고요. 이건 좀 의외인데요.
네, 에이아이가 뭐 취향이나 관심사 비슷한 사람을 친구로 추천해 줄 수도 있고 뉴욕타임즈 같은 곳에서는 에이아이가 때로는 정서적인 교감이나 지지 역할까지 할 수도 있다는 예측도 나오더라고요.
정서적 지지요? 에이아이한테요? 흠.
그리고 실시간 통번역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언어 장벽 없이 누구랑도 소통할 수 있게 되고요.
아, 그건 정말 편리하겠네요. 마지막으로 건강관리 분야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죠.
네, 맞습니다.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하죠. 랜싯 디지털 헬스 같은 저널 연구를 보면 에이아이가 당신의 평소 생활 데이터, 뭐 활동량이나 식단, 수면 같은 걸 쫙 분석해서요. 질병 위험을 미리 예측하고 어떻게 예방하면 좋을지 맞춤 전략까지 제시할 수 있다고 해요.
와, 예측 의학이네요, 정말.
그렇죠. 단순히 기록만 하는 게 아니라 예측하고 예방하는 중심으로 건강관리가 바뀌는 거예요. 만성질환 관리나 뭐 응급상황 대응 지론까지 포함해서요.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거죠.
네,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에이아이가 정말 아침부터 밤까지 우리 삶 전반에 걸쳐서 개인한테 최적화된 편리함, 효율성을 가져다 줄 거라는 예측이네요.
네.
반복적인 일은 에이아이한테 맡기고 사람은 좀 더 창의성이나 공감 능력 같은 고유한 역량에 집중하게 될 거라는 거고요.
그럼 이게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물론 뭐 이 글에서도 지적하듯이 에이아이에 너무 의존하게 되는 문제라든가 아니면 프라이버시 침해 우려, 또 일자리 변화나 윤리적인 문제들, 이런 과제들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핵심은 에이아이를 그냥 기술로만 볼 게 아니라 우리 삶을 더 좋게 만들고 더 나은 미래를 같이 만들어갈 어떤 파트너로 생각해야 한다는 점인 것 같아요.
파트너요.
네. 에이아이랑 어떻게 조화롭게 살아가면서 우리 인간 고유의 가치를 지켜나갈 것인가. 이게 중요하겠죠. 에이아이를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삶을 이렇게 매끄럽게 관리해주는 미래라. 참 놀랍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생각할 거리도 많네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어, 청취자 당신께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에이아이가 정말 이렇게 많은 부분을 다 알아서 관리해준다면 당신의 하루 중에서 아, 이것만큼은 절대 에이아이한테 맡기고 싶지 않다. 꼭 내 손으로 직접 하고 싶은, 가장 지키고 싶은 그런 인간적인 순간이나 활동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뭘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적용 사례.
AI 자동화는 단순히 기존 산업의 효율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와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 차량 호출 서비스, 배달 로봇 플랫폼, 가정용 돌봄 로봇 서비스 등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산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드론 배송 시장, AI 헬스케어 모니터링 시장, 메타버스 가상비서 시장 등도 빠르게 성장하는 신사업 분야입니다. 특히 서비스 로봇 산업은 각종 수요에 힘입어 고속 성장 중입니다. 호텔 식당용 서비스 로봇 시장은 연평균 이십칠 퍼센트가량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피자 뷔페 자동화 시스템, 인공지능과 로봇을 활용한 피자 제작 자동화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피자 프랜차이즈 고피자는 AI 기반 피자 제조 시스템을 도입해 매장당 필요한 직원 수를 종전 네 명에서 한 명까지 줄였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미국 스타트업 피크닉의 피자 로봇은 시간당 최대 백 개의 피자를 한 명의 직원과 함께 조립할 수 있어 생산성을 크게 높입니다.
낚시보트 자동화, 선박 자율주행 기술이 어선과 낚시보트에도 도입되어 효율과 안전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자회사인 아비커스는 AI 기반 선박 항해 보조 시스템을 개발하여 연료 효율을 최대 십오 퍼센트 향상시키고 탄소 배출을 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AI 어군 탐지 기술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최신 어탐기에 AI 알고리즘을 결합하면 소나 신호를 분석해 물고기 종류를 구분하고 수온 날씨 데이터를 토대로 최적의 낚시 시간과 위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 대기열 최적화, 공공장소나 대형 시설에서는 스마트 화장실 관리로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천장 센서나 카메라로 칸별 사용 여부를 감지하고 에이아이가 이용자 흐름을 분석해 실시간 대기 시간 정보를 제공합니다. 실제 미국 유비에스 아레나 등 일부 경기장에서는 모바일 앱에 화장실 실시간 대기열을 표시하여 관객들이 가장 비어있는 화장실을 찾아갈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인천공항과 일부 쇼핑몰에서는 스마트 화장실 시스템으로 어느 화장실이 한산한지 안내하고 센서 데이터를 활용해 청소 일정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복합적인 사용 패턴 데이터를 분석해 피크 시간대를 예측하고 미리 인력을 배치하여
소매점 및 무인점포 운영, 소매 유통 분야에서는 무인화된 스마트 매장이 등장하여 쇼핑 경험을 바꾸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마존의 Just Walk Out 기술은 컴퓨터 비전과 센서로 고객이 집어간 상품을 인식해 계산대를 거치지 않고 바로 나오게 합니다. 이 기술이 도입된 시애틀 루멘필드 경기장 내 편의점은 매출이 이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고 고객 만족도 점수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무인 편의점과 무인 카페 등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국 무인 점포 수는 약 육천삼백 개로 집계되었으며 특히 편의점 업종은 최근 사 년간 열여덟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교통 및 주차 시스템 개선. 도시교통 분야에서는 AI 신호 제어와 스마트 주차가 도입되어 혼잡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피츠버그시에서 시험된 솔트라치라는 AI 교통신호 시스템은 실시간 교통량에 맞춰 신호를 동적으로 조정하여 해당 교차로 구간의 차량 통행 시간을 이십오 퍼센트 단축하고 차량 정차 시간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습니다. 또한 스마트 주차 기술을 통해 운전자의 주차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AI 비전 카메라나 아이오티 센서로 주차장의 빈자리 정보를 실시간 파악하여 운전자에게 즉시 빈 공간을 안내함으로써 배회 시간을 단축합니다. 예를 들어 스위스의 한 스마트 주차 솔루션은 라이브 데이터로 운전자를 빈자리까지 바로 안내하여 주차 공간 탐색 시간을 크게 줄이고 도심
음식 배달 및 로봇 셰프, 음식 서비스 분야에서도 AI 자동화가 조리부터 배송까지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패스트푸드 업계에서는 로봇 조리사가 등장하여 주방 업무를 지원하고 있는데 미국 화이트캐슬은 플리피라는 로봇을 튀김 조리대에 도입하여 백 개 매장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 로봇은 시간당 약 육십 바구니 분량의 튀김 요리를 처리할 수 있어 한편 음식 배달 로봇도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스타쉽 테크놀로지스의 자율주행 배달 로봇은 대학 캠퍼스와 도심에서 활발히 운영되어 전 세계적으로 이미 육백만 건 이상의 배달을 완료했습니다.
가정 내 스마트 홈 자동화. 가정에서는 스마트 홈 기술로 다양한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AI 음성비서인 아마존 알렉사나 구글 어시스턴트는 많은 가정에서 조명, 냉난방, 가전기기를 음성 명령만으로 제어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조사에 따르면 성인 절반 이상이 어떤 형태로든 스마트 홈 기기를 보유하고 있고 이 중 오십오 퍼센트는 스마트 스피커를 통해 가전기기를 제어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마트 온도 조절기도 보편화되어 에너지 절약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구글 네스트 학습형 온도 조절기는 에이아이가 거주자의 생활 패턴을 학습해 자동으로 온도를 조절하는데 미국 가정에서 평균적으로 난방비를 십에서 십이 퍼센트, 냉방비를 약 십오 퍼센트 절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로봇 청소기와 잔디깎기 등 가사용 로봇이 일상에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가정용 로봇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로봇 진공 청소기가 차지할 정도로 이제 로봇이 바닥 청소를 대신
호텔 및 공항에서 AI 서비스 도입, 여행 서비스 산업에서도 에이아이와 로봇 도입이 활발합니다. 일본 나가사키의 헨나 호텔은 세계 최초로 전 직원이 로봇으로 구성된 호텔로 다국어로 말하는 로봇들이 프런트 체크인부터 객실 안내까지 수행합니다. 공항에서도 AI 안내 로봇과 자동화 서비스가 도입되고 있습니다. 런던 히드로 공항에는 터미널 내에서 승객들에게 길을 알려주는 자율주행 안내 로봇이 배치되어 복잡한 공항에서 게이트나 시설을 찾느라 줄 서서 물어볼 필요 없이 즉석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AI 기반 고객 지원 챗봇 및 콜센터 자동화. 기업의 고객 지원 분야에서도 AI 챗봇과 콜센터 자동화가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홈페이지나 메신저 앱에 챗봇을 도입해 스물네 시간 자동으로 고객 문의에 답변하고 있습니다. 챗봇은 자주 묻는 질문에 즉각 답하거나 계좌 조회, 배송 추적 같은 업무를 처리하여 상담원의 단순 업무 부담을 덜어줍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고객 응대 비용의 약 삼십 퍼센트를 절감할 수 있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콜센터에도 음성 인공지능이 적용되어 초기 응대나 신원 확인을 자동화하고 있습니다. 일부 은행과 통신사의 콜센터에서는 에이아이가 전화를 받아 고객의 요구를 파악한 뒤 적절한 부서로 연결하거나 간단한 요청은 자체 해결합니다. 이러한 컨택센터 자동화로 상담 대기 시간이 줄고 실제 상담원은 보다 복잡한 문제 해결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세일즈포스 연구에 따르면 AI 챗봇을 도입한 조직의 육십사 퍼센트의 상담원이 복잡한 문제 해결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며 미도입 조직보다 고부가가치 업무에 매진하는 비율이
스마트 헬스케어 및 원격 의료, 의료 분야에서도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이 원격 의료와 진단, 돌봄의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팬데믹을 계기로 활성화된 원격 진료는 이제 하나의 의료 서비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맥킨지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원격 진료 이용률은 코로나십구 이전 대비 서른여덟 배 증가한 수준으로 안정화되었으며 AI 진단 보조 기술도 의료 일선에 도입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 헬스가 개발한 유방암 판독 인공지능은 전문 방사선과의를 능가하는 정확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네이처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구글의 에이아이가 유방 촬영술 영상을 판독한 결과 오진율을 인간보다 낮추어 거짓 양성과 거짓 음성 모두 인간보다 적었다고 합니다. 또한 웨어러블 기기와 연계한 건강 모니터링 자동화도 자리 잡았습니다. 스마트워치의 AI 알고리즘이 부정맥을 감지해 사용자에게 경고하고 조기 검진을 받도록 하는 사례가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환자의 지속적 활력징후 데이터를 분석해 응급 상황을 예측하는 원격 환자 모니터링도 발전하여 병원이 아닌 집에서 환자를 돌보고 악화를 미리 감지해 대응하는 예방의료 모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운영비 절감과 생산성 향상. AI 자동화의 가장 직접적인 경제적 효과는 운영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챗봇이나 로봇 도입으로 인건비와 운영비를 크게 줄일 수 있는 사례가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텍스타일 패션사는 AI 챗봇 도입으로 일 년에 약 백십만 달러의 비용을 절감했고 고객 만족도도 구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제조업과 물류창고에서의 로봇 자동화도 생산 효율을 비약적으로 개선합니다. AI 로봇은 인간보다 빠른 속도로 조립이나 포장 작업을 수행하고 AI 알고리즘은 공정 스케줄을 최적화하여 가동률을 극대화합니다. 피자 제조 자동화 사례에서 보았듯이 한 대의 AI 로봇이 여러 명의 작업량을 대체하여 매출당 인건비 비율을 낮추고 또한 에이아이는 데이터 분석과 의사결정 자동화를 통해 업무 효율을 높입니다. 예컨대 AI 수요 예측은 재고를 최적화하여 재고 유지 비용을 절감하고 품절이나 과잉 생산을 줄여줍니다. 물류 차량의 AI 경로 최적화는
노동시장 변화, AI 자동화는 노동시장에 양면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기계가 인간의 단순 반복 업무를 대체하면서 일자리 감소에 대한 우려가 존재합니다. 실제로 무인 매장이 확산되면 전통적인 계산원이나 판매직 일자리가 줄어들 수 있고 챗봇이 고객 상담을 맡으면 콜센터 상담원 수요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세계경제포럼 등은 향후 오 년간 수천만 개의 일자리가 자동화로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쇼핑몰 계산원, 트럭 운전사, 제조조립공 등은 자동화에 가장 취약한 직업군으로 꼽힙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AI 시대에 맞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기술 혁신이 그렇듯이 에이아이도 없앴던 일자리만큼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골드만삭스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직업의 삼분의 이가 어느 정도 AI 자동화에 노출되지만 과거 사례를 볼 때 기술 혁신으로 사라진 일자리는 신규 직종 탄생으로 대부분 상쇄되어 왔다고 합니다. 또한 창의력이나 인간적 교감이 필요한 직종은 오히려 AI 도구를 활용해 업무 범위를 확장하고 생산성을 높이며 그 부가가치 증가로 고용을 촉진할 수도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AI 진단 보조를 운영 검증하는 의료 AI 전문가 역할이 대두되고 있고, 교육 분야에서는 AI 튜터를 다루는 교사, 콘텐츠 산업에서는 에이아이로 생성된 결과를 편집 감독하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수요가 생기는 등 변화가 감지됩니다. 따라서 저숙련 반복 업무는 감소할 가능성이 높지만 고숙련 창의 업무 또는 에이아이를 다루는 업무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회 전반적으로는 에이아이로 인한 노동력 재배치가 일어나며 이에 맞춘 직업훈련과 평생교육,
벤처 투자 동향을 보더라도 AI 분야는 사상 최대의 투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통 산업도 AI 기반 서비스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제조사는 모빌리티 플랫폼 사업으로, 가전사는 스마트홈 구독 서비스로, 물류기업은 로봇 배송 네트워크로 진화하며 신규 수익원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궁극적으로 산업 지형을 바꾸고 AI 친화적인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계속해서 등장시킬 것입니다. 요약하면 AI 자동화는 경제 전반의 생산성을 높여 거시적 성장을 촉진함과 동시에 혁신적인 신시장들을 만들어내어 다각적인 경제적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소비자 경험 및 생활 편의성 개선. AI 자동화가 가장 눈에 띄게 기여하는 사회적 효과는 일상생활의 편의성 향상과 소비자 경험 개선입니다. 무인 매장이나 자동 결제 시스템 덕분에 소비자들은 계산대 줄을 설 필요 없이 쾌적한 쇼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마존의 무인 매장을 이용한 고객들은 물건을 집어들고 그냥 나오면 되는 경험에 큰 만족을 보이며 실제로 해당 매장의 팬 만족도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챗봇 도입은 스물네 시간 즉각 응대라는 편익을 줍니다. 밤늦은 시각이나 휴일에도 문의하면 바로 답을 얻을 수 있으므로 서비스 대기 시간에 대한 기대 수준이 과거보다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기업의 챗봇 서비스에 익숙해지면서 이 분 이상 기다리지 못한다는 소비자가 삼분의 이에 달한다는
생활 편의성 측면에서도 스마트홈과 모빌리티 자동화는 일상생활을 한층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음성명령 한 번으로 불을 끄고 켜는 것은 물론 루틴 자동화로 아침에 커피 머신이 알아서 커피를 내려놓는 등 소소하지만 누적되면 큰 시간 절약과 삶의 질 향상 효과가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바닥을 쓸고 닦아주니 가족과 보내는 여가가 늘어나고 식사 시간에 로봇이 음식을 배달해주니 바쁜 직장인은 더 유연하게 끼니를 해결합니다. 교통체증 감소와 주차 편의 증대도 시민의 정신적 피로 감소와 환경 개선으로 이어져 삶의 질을 높입니다.
기술 불평등 및 접근성 문제. 한편 AI 자동화의 확산은 기술적 불평등 문제를 부각시키기도 합니다. 첨단 기술의 혜택이 모든 계층에게 균등하게 돌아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무인 매장을 이용하려면 스마트폰 앱 사용이나 키오스크 조작에 익숙해야 하는데 고령층이나 디지털 문맹층에게는 이러한 환경이 진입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고령자들은 키오스크 주문에 어려움을 겪어 식당 이용을 꺼리는 사례도 보고됩니다. AI 챗봇 상담도 문자 해독이 어려운 노년층이나 언어장벽이 있는 이민자 등에게는 충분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농어촌 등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은 자동화 서비스 접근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인터넷망이나 전력 인프라가 필수인 원격 의료, 원격 교육 서비스를 농촌 주민들은 도시만큼 이용하지 못해 지역 격차가 벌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 팬데믹 당시 원격 수업에서 디지털 기기나 네트워크 부족으로 소외되는 학생들의 사례가 그러한 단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가 필요한 기술이므로 데이터 자원이 빈약한 국가나 기업은 그렇지 않은 곳에 비해 경쟁력이 뒤처질 수 있다는 기술 격차 문제도 제기됩니다. 경제적 격차도 영향을 미칩니다. 비용 문제로 자동화 도입이 늦어진 영세 자영업자는 자동화로 비용을 낮춘 대형 프랜차이즈와 경쟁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누적되면 부의 불평등이 심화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즉, 에이아이를 다룰 줄 아는 기술 숙련 인력과 그렇지 않은 인력 사이의 임금 및 기회 격차가 벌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계경제포럼은 노동자 재교육을 강조하며 평생교육과 디지털 접근성 확대 정책이 없으면 AI 시대의 불평등이 심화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